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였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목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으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읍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아멘. 이 말씀으로 꿈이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이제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왕인 그때에 왕궁에서 쓰임받는 일꾼이었습니다. 일 차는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해 갔고 이 차는 에스라가 인도했습니다. 그런 중에 있는데 이 수산궁, 페르시아의 궁에 있을 때에 거기 예루살렘에 살던 하나니가 느헤미야한테 와서 그 소식을 전해줍니다.
성전에 불도 타고 이민족들이 와가지고 성전을 더럽히고 너무 힘든 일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통곡을 하면 눈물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부르짖는 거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품에 의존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죄를 회개하고 부르짖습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느헤미야가 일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그 길을 열어주는 제일 첫 번째 방법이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되게 합니다. 술관원이라는 것은 오늘날 비서실장 아니면 경호실장, 비서실장 겸 경호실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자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최측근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언제든지 왕을 알현하고 왕에게 보고하고 왕을 보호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술은 그 음식처럼 그들이 이제 마시는 거기 때문에 그게 독이 다 있으면 왕이 독살당할 수 있으니까 그 모든 것을 다 관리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니로부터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나니 얼마나 슬픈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냥 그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스룹바벨 중심으로 성전을 건축할 때에 사마리아인들이 방해를 했잖아요. 이방 족속들이. 그러니까 그들이 조서를 꾸며가지고 이 페르시아 왕에게 고자질을 한 겁니다. 모함을 한 거죠. 이들이 왕, 어, 왕을 거역해서 성전을 짓고 성전을 짓기 때문에 세금도 안 내려고 그러고 폭도들이 되려고 합니다. 모함을 하니까 그 당시에 왕들이 no 그러거든. 그럼 짓지 말게 해라. 그때 누군가 하면 아닥사스다 왕 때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가 나중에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좋지 않는 이미지가 남아있는 거지요. 함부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가 없이 느헤미야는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꿈을 갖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것. 그 꿈을 갖고 이젠 하나씩 하나씩 일을 만들어 갑니다. 이 꿈이 있는 사람들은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꿈이기 때문에 그 꿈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만들어 갑니다. 어떻게 만들어 갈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때를 기다립니다. 때가 중요한 거죠. 때를 기다려야 돼요.
이 때를 무시하고 함부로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계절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가을의 때가 있고 겨울의 때가 있고 봄의 때가 있고 여름의 때가 있고, 이 피조물 세계에 흘러가는 이 때가 있듯이 영적인 시기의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런 고난이 있을 때 꼭 겨울 같은 거잖아요. 나뭇가지들이 겨울을 보낼 때는 나무 잎을 다 떨어뜨립니다. 이 차디찬 날씨 속에 견딜 수 있는 것은 화려한 모습이 아니에요. 다 떨어뜨려 버리고 그냥 최소한으로 자기 모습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겨울을 나거든요. 그럼 봄 되면 싹이 나서 또 새롭게 풍성하게 만들잖아요. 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너무 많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할까요? 최소한의 것들로 심플하게 만드는 거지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 장 일 절부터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더니. 여기에서 날짜를 보세요. 월, 니산월, 니산월. 나갔던 때가 니산월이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어려운 소식을 들었을 때가 성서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일 장 일 절에 보면 나오죠. 기슬르월 그럽니다. 한번 보실래요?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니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기슬르월이라는 것은 오늘날 태양력으로 말하면 십일월 중순에서 십이월 중순입니다. 그러면 니산월은 언제일까요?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 중순이에요. 사 개월이나 지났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일을 이루는데 큰일 난 거잖아요. 예루살렘 성벽이 없어서 지금 여러 가지 이민족들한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성벽을 빨리 세워야 되는데 급하지만은 느헤미야는 때를 기다립니다. 함부로 뛰지 않죠. 날뛰지 않습니다. 왕 앞에 가지고 왕이시여 이런 일이 있습니다. 가야 되겠습니다. 왕이 화를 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물 흐르듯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시도록 기다리는 겁니다. 가장 정확한 때. 그러나 기슬르월은 씨 뿌리는 시기고 니산월은 결실의 때라고 우리는 말해줄 수 있는 거죠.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순 니산월이었다면은, 아니 기슬월이었다면 니산월은 삼월 중순에서 사월 중순. 그러니까 기슬르월이 앞서고 니산월이 사 개월 후에 되는 겁니다. 그렇게 결실이 이르기까지 느헤미야는 기다릴 줄 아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 압니다. 기도 응답도 그러거든요.
막 자기 혼자서 그냥 응답이 안 된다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기도했는데 이렇게 긴 시간을 자기가 정하는 거죠. 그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는 거죠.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흘러가는 시간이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은 카이로스, 질적인 시간, 역사 일어나는 순간 인내하는 거죠. 그래서 늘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하나요? 지혜롭게 감당해요. 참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거든요. 일을, 일이 있을 때에 내 경험대로 하려고 그러면 참 망가질, 망가질 때가 많습니다. 경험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필요했던 것이 지금도 필요하다, 그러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경험이 에, 내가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새롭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뭔가를 봐야 되는 거죠. 이 장 이 절 보세요. 느헤미야는 어떻게 지혜롭게 왕 앞에 가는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수심이 가득한 얼굴, 억지로 수심을 가득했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늘 묵상하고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을 지기 어떤지 건축해야 되나요? 하나님께 물으면서 나아가는 그 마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그 얼굴을 누가 보는 거죠? 왕이 봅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얼굴을 아닥사스다 왕이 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거든요. 모세가 갈대 상자 안에 담겨서 나일강을 떠내려갈 때에 왜 그때 해필 이 이집트에 바로 왕의 공주가 나와서 목욕한다고 그 나왔을까요? 그 나오는 그 시점과 나일강 흘러가는 그 갈대 상자에 모세가 담겨 있는 그 갈대 상자의 만남, 만났을 때에 또 뚜껑을 열었더니 모세가 바로 왕의 공주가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어린 애기의 울음소리가 우렁차게 터지는 것. 절묘하잖아요. 시간 맞추는 게, 그죠? 때를 따라서 가는 거지요. 하나님이 하실 수, 하실 수 있도록 맡겨야 되는 겁니다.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왕이 묻, 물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요. 물을 때까지. 삼 절입니다. 대답을 하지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수심이 가득한 이유를 물으니까 그것도 설명하는 거지요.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우리의 어르신들이 다 바벨론으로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도 건축하고 그래서 완공을 했는데, 지금 이민족들이 쫓 들어와 가지고 성문이 불타고 조상들의 묘실이 회파되고 완전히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볼 때에 제가 어찌 마음이 평안하겠습니까? 그래서 참 마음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왕에게 전달하는 거죠. 이게 마음이 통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이 느헤미야의 이, 이 답답한 문제, 이걸 내가 풀어주면 왜 최측근에 있어서 자기를 섬겨주는 이 부하 어, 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경호실장으로 자기 생명을 보호해주는 예, 비서실장으로 있는데 뭐냐? 묻게 하는 거지요. 이게 톱니바퀴가 맞아서 막 굴러가는 것처럼 부속품 속에 이렇게 척척 돌아가잖아요. 하나님의 역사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지요. 이 성전 재건을 하고 성벽 재건을 할 때에 바사왕, 페르시아 왕에게 사마리아 사람들이 거짓 보고를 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때 지혜가 필요한 거거든요. 배경을 한번 보면요, 에스라에 기록되어 있죠. 에스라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는 그 배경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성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다. 성전 재건하는 것하고 성벽 재건하는 거 멈추게 해야 됩니다. 결국은 조공도 안 바치고 관세도 안 바치고 통행세도 안 바치고 지네들끼리 똘똘 뭉칠 겁니다. 그러니까 왕은 이 상황을 잘 모르니까 손해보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지요. 그런 상황 속에 이 아닥사스다 왕이 알고 있는 역사적인 그 배경을 알고 있는데 그게 그냥 느헤미야가 가야 됩니다. 이 성벽이 지금 빨리 건축하지 않으면 지금 초토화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놈이 또 무슨 꿍꿍이 속에 있나 이러지 않겠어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느헤미야가 지혜롭게 잘 풀어갑니다. 신중하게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주신 지혜로 풀어나가는 거지요. 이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일을 해나갈 때 너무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세 번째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요? 하나님만을 의지했죠.
아, 느헤미야는요, 꿈을 이루는데 아닥사스다 왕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요. 그 왕이라면은 그 제국의 최고의 권위를 가진 왕이 아니겠습니까? 그 시대 전체를 다 쥐고 흔드는데, 그런 왕에게 한마디 이렇게 툭 이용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느헤미야의 마음은 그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일꾼들은 다 그렇지 않나요? 에스라도 그랬죠. 에스라가 바벨론 포로에서 벗어난 구천 명을 이끌어 갈 때 야, 군대 보내줄 것 같더니 No 그럽니다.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서 갈 수 있습니다. 아, 이 멋진 고백이잖아요. 느헤미야도요, 그냥 성벽을 건축하러 가야 되니까 왕이시여 막 이렇게 해달라고 저렇게 해달라고 처음부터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거지요. 우리들이 어떤 하나님 일을 해나갈 때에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경험과 또 방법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에서 일하고 싶은 욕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되는데 왜 안 할까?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릎을 꿇고 먼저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부르짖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씩 하나씩 가는 거죠. 나의 경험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사용할 수도 있고 내 방법을 포기하게 만들기도 하실 수도 있고, 그건 하나님 하시는 일이거든요. 맡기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런 자세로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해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그랬어요. 이 장 사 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이 묻습니다. 야, 그럼 너 무엇을 원하느냐? 이 말은 무슨 얘기죠? 내가 뭘 해주면 되겠냐? 그러잖아요. 그러자마자 그냥 아, 이것저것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뭐 하죠? 하나님께 묵도하고 하나님께 묻는 거지요. 보통 사람들은 어떤 너 할 일이 뭐, 뭐 해주면 좋겠냐 그러면 그냥 콕 던지는 부분들이 예, 신속하게 나타나잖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이 왕이 묻는 것에 대해서 기회를 놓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묵도하고, 이건 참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께 묻는 거. 여러분, 어려운 상황들 또 어려운 문제들, 답답한 일들 당했을 때 풀어나가는 방법을 정말 빨리 벗어나고 싶잖아요. 그죠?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다 있잖아요. 그럴 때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강조하시는 건 뭘까요? 하나님께 그래도 무릎을 꿇어라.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이 말씀이죠. 곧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 이게 느헤미야가 한 방법입니다. 그 말씀에서 그렇게 하지요. 내가 곧 하늘에 하나님께 묵도하고. 느헤미야 자신의 눈앞에 있는 왕이 자기를 돕는 존재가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왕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전능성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잊지 않는 거지요. 그게 집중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 일을 해나갈 때 사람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보내주고 돈을 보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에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과 눈에 보이는 돈에 자꾸 의존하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물질 있는 사람을 이렇게 감동시켜서 물질을 가져오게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늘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이 중요하거든요. 물론 겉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이 움직입니다. 사람들이 헌금을 해서 모아서 특별 헌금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순간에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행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훈련하셔야 돼요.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가 습관처럼 나올 수 있도록, 습관처럼 뭐 생각하지 않아도 막 기도로 달려들어갈 수 있는, 그냥 무의식 속에도 그냥 기도부터 먼저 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일하는 거, 훈련해야 돼. 하루아침에 되진 않아요. 당연히 나오는 거죠. 그죠? 훈련하면 그렇잖아요. 어린애들 양치질 훈련시키면은 늘 엄마가 그냥 말해야 되잖아요. 음식 먹고 나면 양치해야 된다. 나가기 전에 양치를 해야 된다. 늘 강조를 하는데 어른 되면 어떻게 되죠? 습관적으로 그냥 하잖아요. 그냥 몸에 붙어있는 뭐 자세거든요. 이렇게 해나가는 거죠. 말씀이 습관적으로 나한테 나올 수 있도록, 기도가 습관처럼 될 수 있도록. 이 습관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 그만큼 내 생활의 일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늘 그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죠? 기도하고 나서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을 주시고 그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하시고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이는 것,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 장 오 절 보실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기도로 준비한 후 명확하게 말합니다. 이후 말씀을 보면 성을 건축하는 것, 보수하는 거잖아요. 허물어진 것, 불탄 것 보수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성벽을 완, 완성하는 것. 이런 일들을 저희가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으니까 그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왕에게 묻습니다. 칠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아무리 비서실장이라고 그래도 그냥 가면은 이 바벨론 아니 페르시아 사람들이 아드, 아닥사스다 왕 앞에 경호실장을 한다 할지라도 아무 그게 증명서가 없으면은 너 뭔데 이렇게 예루살렘 물건들 가지고 들어가려고 그러냐 이러면은 그냥 꼼짝 못 하잖아요. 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여기 있는 거죠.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 지혜 아니겠어요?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유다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적대자들이 있거든요. 그걸 예상하고 통행증을 미리 준비하는 치밀함이 있잖아요. 이 장 팔 절 어떻게 또 하나요? 또 볼까요? 이 장 팔 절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의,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시고. 철저하게 뭐합니까? 하나님의 손이 도우시는 거죠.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해야 될 것들을 철저히 준비합니다. 산림감독, 나무 모든 것들 산림청장이잖아요. 그 모든 감독하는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가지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 성벽을 건축하고 성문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목재는 다 주라. 이 조서를 만들어서 주시는 거죠. 필요한 모든 목재요.
이 페르시아의 그 좋은 목재들을 다 가지고 가는 거죠. 실제적인 준비를 그렇게 철저하게 해나가는 거죠. 기도하며 때를 기다리고 지혜를 얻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하나씩 준비해 나가는 느헤미야의 치밀함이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방법으로 해나가는 거지요. 이 장 팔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장 팔 절을 바라보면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시고 통행증도 받았지요. 성벽 재건할 목재도 확보했습니다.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이 모든 것을 이루어지시게 하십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에 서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성벽을 완공할 수 있는 재료를 다 가지고 들어가고 결국은 그 일을 일구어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 오늘 느헤미야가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꿈이 있으면 때를 기다리세요. 지혜를 얻으세요. 사람 마음이 감동되게 해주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지시대로 준비하면서 가야 합니다. 그러면 열매를 얻어요. 힘든 과정은 있지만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가 있겠지만은 마침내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시고 귀한 열매를 맛보게 하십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구어내기를 원합니다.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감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하는 일들마다 잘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가 넘쳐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